계세요?
뭐예요?
와.
바로 이겁니다.
<laughs>
약초 담금주 최다 보유자 황동권 씨입니다.
아,
당귀, 접골목, 순비기, 하수오 등 종류며 수며 셀 수가 없습니다.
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네요.
<laughs>
<laughs> 야, 또 보기만 해도 기네스에 오를만 하네요. 와, 정말 많네요.
도대체 몇 병이나 이렇게 있는 거예요?
아마 만 한 1, 2천 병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만 1, 2천 병이면 선생님도 잘 모르시는 거예요?
모르죠. 안 세봤어요. <laughs> 종류가 한 100여 가지 이상 되니까 이제 효능도 다 틀리고 그러니까 직접 이제 하나씩 캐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이죠.
속세에 지쳐 무작정 산에 올랐을 때 우연히 약초를 발견하고 담금주를 담게 됐다는데요. 그 후 재미를 느끼게 되면서 담금주를 만들고 벌써 20년의 세월이 흘렀다고 해요. 굉장하죠?
아, 대단합니다, 정말.
무려 20년 동안 이 담금주를 담그셨다면 어떤 매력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.
성격이 좀 제가 좀 외골수라서 한 길만 파면 끝까지 파는 성격이고, 두 번째는 야 이게 도라지나 삼해나 뭐나 하수오나 이것이 캐 와가지고 담았을 때 완성됐을 때 그 희열은 담아본 사람만 알아요.
기네스 보유자의 집은
또 있어요?
끝이 없습니다.
역시
<laughs>
여기가 이제 안방인데
<laughs> 야,
집안 거실로는 부족해서요. 안방 그리고 창고까지 지었다고 해요.
와, 정말 많네요.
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담금주 중에 혹시 가장 비싼 게 어떤 거예요?
비싼 거요. <laughs> 와보세요.
뭘까요?
딴 데 있어요?
예.
너무 재밌어요.
다 비슷해 보이는데?
<laughs>
어디에 있어요? 아!
우와.
와, 요거예요?
예, 하수 같은 경우는 처음 캘 때 보면은 좀 가늠은 해요. 이게. 근데 이제 끝까지 캐봐야 알 수가 있는데 캐면서 많이 희열을 많이 제일 많이 느낀 거예요. 이거.
재료비만 약 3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지출하면서도 담금주를 담갔다는데요. 그는 술은 한 입도 마시지 않을 뿐더러 한 병도 판매하지 않는 게 원칙이랍니다.
어, 그래요. 술을 안 드시는 분이.
꿈은 크게 가져야 하잖아요. 계획은 이것을 전체적으로 한번 쫙 깔아가지고 <laughs> 전체적으로 쫙 깔아가지고 뭐 전시회를 한번 하는 게 꿈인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.
전시회 할 때 저희 꼭 초대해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우연하고 단순한 계기로 시작한 취미